예, 반갑습니다. 오늘 8월 21일 오전 10시 20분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자, 요새 뭐 지수가 꺼지면서 자, 이제는 3000선도 지키냐 마냐다, 지키냐 마나다, 뭐 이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예, 과연 3000선이 꺼지냐 안 꺼지냐. 자, 작년에 저희 나라가 처음으로 3000선을 넘었습니다. 주식시장이 열리고 나서 처음으로 3000선이 넘었어요. 이 3000선이 중요하다. 이미지상도 중요하고 이 뜻하는 바가 크다. 코스닥은 1000선이 깨졌어요. 967선. <laughs> 자, 967선까지 코스닥이 개박살을 났는데 이 코스피 3000선은 매우 중요하다. 이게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에 따라서 손해를 크게 볼 수도 있고, 좀 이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의미상 큽니다. 3000선이라는 의미가 무지 큰 상징을 나타내기 때문에. 자, 우리 개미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돈 벌 수 있는 사람은 10%가 안 된다. 주식 투자를 해서 10%가 안 돼요. 주식수에 돈 버는 사람이. 뭐 거의 대부분 1년을 따져보면 손해를 본 사람이 더 많고 수익 난 사람은 그렇게 크지 않다. 어쩌다 선택이 잘 종목 어쩌다 한 게 휙 가서 돈 버는 수는 있어요. 있지만은 자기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정확히 했는데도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크지 않다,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뭐 주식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은 거다. 뭐 주린이 분들은 뭐나 처음부터 뛰어들으면 손해만 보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왜 손해를 보게 되냐? 왜 손해를 보게 되냐? 우리는 앞으로의 살 주식이 있고 사지 말아야 될 주식이 있는데 눈앞에 보이는 빨간 바로 앞에 돈이 보이는 그런 쪽을 쫓아다니다 보니까는 수익 대신 손해를 보게 된다. 손절을 치게 되고 또 손절을 치게 되고 또 손절을 치게 되다 보니까 내 주식 투자 원금 1억을 투자해서 3천만 원까지 되는데 6개월이면 충분하다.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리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수익이 과연 날 수 있느냐. 앞으로 미래 먹거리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종목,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종목에 투자를 해야, 그리고 장기 투자로 가야만이 <coughs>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번다. 뭐 매일매일 빨간불 쫓아다니다 보면 손해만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미래 먹거리다. 사두고 두면은 올라갈 주식이다 하다 보면은 이거는 가만히 갖고 있으면, 잘 사놓고 있으면 자연적으로 수익이 난다.
당연히 가격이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반복을 하게 되죠. 그렇지만 그걸 그냥 누군가 그러죠. 그냥 사놓고 그냥 던져놓고 모르고 있으면 내 주식은 올라가 있을 거다. 예, 그런 말인데 그게 맞습니다. 예, 이 가격을 따라다니지 말고 앞으로 미래먹거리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해놓으면 5년 후 10년 후엔 큰 돈이 돼 있다는 거예요. 쉽게 보면은. 그래서 오늘은 제가 2차전지 부품주, 양극재 부품주하고 메타버스는 내년부터 메타버스도 주목을 더 받을 거다. 메타버스는 전에 또 많이 해드렸으니까 2차전지 오늘은 양극재에 대해서 양극재, 뭐 음극재도 있고 음극재도 중요합니다. 이제 거리를 늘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음극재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laughs> 음극재, 양극재가 중요하지만은 일단은 2차전지 양극재에 대해서 요거는 뭐 앞으로도 계속 갈 종목이다. 계속 갈 종목이다. 당연히 올라가다 떨어지는 상황이 나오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년을 봐도 이 종목을 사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뭐 크게 손해는 안 볼 거다. 이런 종목에 대해서 2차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 양극재예요. 그 2차전지 양극재에서 포스코케미칼이다. 포스코케미칼. 자, 포스코케미칼. 자, 포스코케미칼이 14만 3천원. 그냥 뭐 적당합니다. 가격은 적당해요. 근데 이 가격이 내년에는 앞으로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모두 없어진다. 몇 년 후면은. 몇 년 후면 내연기관 차들이 휘발유, 경유 뭐 쓰는 차들이 없어진다. 그러다 보면은 전기차로 싹 바뀐다는 얘기예요. 유럽도 그렇고, 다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제 내연기관차는 없어지고 전기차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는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성이 있다. 2차전지 양극재 부품주 포스코케미칼인데요. 뭐 이런 주식수를 오늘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포스코케미칼은 2차전지 양극재로서 이게 2023년 후에 12만 톤까지 증설을 해서 생산할 수가 있다. 12만 톤. 23년이에요. 그럼 내년 후년에. 그 뭐 올해도 이제 거의 다 가는 것 같고, 그럼 내년부터 더 활발적으로 여기저기 수요가 더 따라올 것 같은데, 이 포스코케미칼이 계속 가격을, 자, 여기서 유중을 하고 뭐하고 해서 이게 작년 11월 24일입니다. 75,000원. 75,000원짜리 작년 11월 달이에요. 그럼 12월 달까지 치고 12월 달이 얼마냐? 여기 12월 1일, 12월 3일, 여기가 11일, 여기가 1월 달이에요. 1월 달 여기. 자, 10만원부터 10만 4천, 10만 4,320원, 10만 4,320원 1월 달에. 그러니까는 21년 1월 달, 올해 10만 4천원부터 10만 4천원부터 18만 4천원까지 올라왔다. 여기 언제냐? 2월 달에 이제 80%까지 가격을 올리고 여기서 지금 박스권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긴 행보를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은 자, 1월 2월 달부터 지금까지 8월 달까지 행보를 하고 있다. 뭐 고점은 16만 원이고, 고점은 16만 원이고 저점은 14만 원이다. 그럼 14만 원에서 16만 원까지 오르락 내리락. 14만 원에서 머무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지만은 뭐 요 16만 원대 요거만 넘었으면, 17만 원대만 넘었으면은 앞으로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더 만든다. 지금 박스권이다. 박스권. 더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그렇지만은 내년부터는 계속해서 2차 전진 간다. 양극재예요. 음극재도 있지만 고체 연료가 또 있죠. 2차 전지 양극재, 음극재, 고체 연료가 있는데 고체 연료는 내후년부터 한 23년부터 고체 연료가 이제 발전을 하면서 화재 위험도 줄이고 해서 고체 연료가 더 오래 가죠. 장기간 뭐 몇백 킬로, 800킬로, 1000킬로 갈 수 있는 고체 연료가 이제 발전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체 연료는 내년 후년부터 바라보고 일단은 음극재가 달려가니까 음극재를 바라보는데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다. 박스권에 긴 시간을. 응? 자, 1월달, 2월달부터 8월달까지 계속해서 14만원에서 16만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매수 타이밍은 여기 14만원대, 여기서 14만 3천원보다 더 싸게 사면 좋겠죠. 그렇지만 어차피 바닥은 14만 1,000원이에요. 여기가 맞는 거예요. 자, 14만 2천원이 14만 2천원이 이 횡보 기간의 바닥이다. 그러면 여기서 16만원까지도 볼 수 있고, 이거를 볼 때 나중에 볼 적에 이제 18만 4천원, 20만원, 30만원까지 갈 수 있는 게 포스코케미칼이다. 내년을 보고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우리가 주식을 이런 데 투자를 해놓고 그냥 기다려야 된다. 그래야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급등주 따라다니다 보면 손해가 나니까 어차피 이런 종목에 그냥 묻어놓고 가는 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 주식 투자에 돈을 벌 수가 있다. 내가 주식 투자해서 10% 안에 들 수가 있다.
예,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손해보는 사람이 80%고 90%, 99%고 돈 버는 사람이 1%, 10% 안에 드는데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해야만 돈을 벌 수가 있다. 당연히 떨어질 수가 있죠. 주식이란 건 떨어질 수가 있지만 말하는 게 뭐예요? 그냥 묻어놓고 푹 썩혀라. 그럼 이런 종목에선 돈이 된다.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이에요. 에코프로비엠. 잘 가죠, 요새? 잘 가면 뭐 어차피 주식은 또 떨어지게 돼요. 그렇지만 또 잘 가는 종목 이유가 뭐냐? 너무 비싸요. 이제 31만 2,500원까지 올라왔어요. 에코프로비엠이. 뭐 주식수도 2,100만 주 적당하고, 지분 현황 뭐 유동주식수도 뭐, 자, 990만 주. 유동주식가 참 적지요. 이런 거는 이제 무중이나 유중이 들어온다. 무중, 유중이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주식수가 적으면, 그러면 여기서 또 한번 그때 가격이 튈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 에코프로비엠. 예, 그런 상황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31만 2,500원 너무 잘 갑니다. 너무 잘 가요. 이게 2023년에는 15만 톤까지, 15만 톤까지, 요새 증설을 계속해요. 2차전지 양극재 부품들이 증설을 계속 늘리면서, 뭐 많이 만들어내려고. 자, 2023년에는 15만 톤까지, 15만 톤까지 만들어낸다. 그럼 이게, 에코프로비엠이 자, 얼마부터 가격이 올라왔냐? 18만 4천원부터, 이게 6월달에, 6월달부터 이제 계속, 그 전에는 계속 박스권에 뭐 에코프로비엠 좋다 좋다 했는데 가격이 안 올랐지만, 자, 6월달부터 이제 실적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가격을 올립니다. 뭐 당연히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자, 여기, 자, 26만원, 26만원부터 33만 6천원까지 가격을 올렸어요. 여기서 잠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얼마냐? 29만 5천원, 29만 5천원. 더 낮게는 28만 4천원대면 바닥이라고 봐라. 28만 4천원 바닥이라고 보고, 뭐 이 안에 31만 원까지는, 28만 원부터 31만 원 사이에는 잡아놓고, 자, 잡아놓고 앞으로를 또 보는 거죠. 그냥 묻어놔라, 묻어놔라. 내년이고 후년이고 계속, 자, 주봉상으로는 아직도 떨어진 게 아닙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근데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수요가 이제는 내연기관차 싹 바뀐다. 전기차로. 월봉을 보면 계속 한없이 오릅니다. 계속 오릅니다. 이건 계속 올라요. 당연히 한 달간은 떨어지지만, 그래 장기 투자하면 한 달간 떨어지는 것도 우습게 생각하면 된다. 떨어져봐야 28만 8천 원까지 더 떨어진다면 뭐 25만 원까지 떨어졌지만 그냥 놔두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 때문에 이렇게 성장주는 꺼지지 않는다. 촛불이 꺼지진 않아요. 계속 불을 키우면서 빨간 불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 우리는 후회하죠. 여기서 왜 안 샀을까?
기다릴 줄 급하니까 개미들이 다 당장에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여유자금 은행에 묵혀놓고 썩는 돈, 은행 이자도 별로 안 나오는데 그 썩는 돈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내가 한 달 후에 필요해 이 돈은 빼서 3개월 후에 필요해서 이 돈을 빼야 되면 그 돈 갖고 투자를 하지 마라. 그때 되면 가격이 떨어져 손해보고 딴 데서 돈을 꼬아서 메꿔야 된다. 그런 돈 갖고 투자하지 말고 은행에서 썩는 돈으로 앞으로 올라갈 주식에 그냥 사놓고 묻어둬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엘앤에프는 많이 해드렸죠. 제가 밀고 있는 건 엘앤에프. 엘앤에프. 엘앤에프도 <laughs> 가격이 많이 올라왔어요. 58,000원부터 제가 계속 했는데 어차피 엘앤에프도 많이 올라왔어. 근데 2차전지 얘네는 2023년까지 12만 톤, 12만 톤, 12만 톤의 증설을 해서 나오게 된다. 근데 지금 11만 9천 원이다. 근데 요게 제가 뭐 이거는 말씀드릴 것도 없어요. 바로 밑에 엘앤에프가 있기 때문에 동영상에. 자, 유증이 76,000원이다. 유증가 76,000원이기 때문에 아직 유증 가격의 수익 실현이 안 되고 있다. 유증가 수익 실현이 안 되고 있다. 76,000원, 97,000원, 89,000원. 여기서 유증을 했어요. 여기서. 근데 유증가가 76,000원이다. 근데도 계속 오른다. <laughs> 이제는 주당 5만원씩 나왔는데 수익 실현을 잠깐 해야 돼요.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면서 이렇게 차트가 살짝 여기까지는 떨어지고 10만 6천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10만원까지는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가는 게 좋겠다 했지만, 자, N자형 차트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N자형 차트. N자형 차트를 그리면 얘는 여기까지 떨어진다. 11만 4천원 하면은 11만 2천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떨어져 봐야 뭐 11만원, 뭐 많이 떨어지면은 10만 7천원 요 정도까지. 근데 이 N자형 차트를 그리기 시작하면은 여기까지 안 떨어집니다. 여기까지 안 떨어져요. 이 정도 선에서 지금 여기 11만 4천원대에서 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미래 먹거리 2차전지 종목이다. 메타버스는 내년부터 하자. 그래서 엘앤에프는 막 계속 해드렸기 때문에 그래도 10만원까지 한번 와서 이 76,000원짜리 유중한 76,000원짜리 소화를 다 해고 10만원까지 떨어져서 10만 6천원, 여기 10만 6천원이죠. 여기까지 떨어져서 이 76,000원짜리 물량을 다 소화를 하고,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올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는 게 확실히 정리를 해고 가는 거다. 정리를 해고 가는 거다. 예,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갖고 지금 뭐 76,000원짜리 수익 실현 매물을 조금 더 받아내야 된다. 뭐 걸리는 거는 지금 11만 4천원에 걸리는데 이 정도까지는 밀린다고 보고, 더 밀리면 11만원까지 밀린다고 보고, 11만원까지 밀린다고 보고, 자, 그 틈에서 자꾸 들어가도 11만원에 자꾸 들어가도 뭐 어느 정도는 손해는 안 보겠다.
안 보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겠다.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2차전지 양극재에 관심을 가지자. 관심을 가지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게 또 마지막 하나가 뭔가요? 솔루엠 이게 무슨 신소재지? 아하, 요걸 좀 봐야 되겠네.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거는 뭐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질 않아요. 많이 올라가질 않는데, 하나를 더 해드려야 되는데, 어느 쪽에서 해야 되나? <laughs> 뭐 양극재 20만원 증설 뭐 좋아요. 여기도 뭐 말들은 많습니다. 말들 많고 보니까 엘앤에프는 뭐 이게 엘앤에프예요. 지금 엘앤에프인데 엘앤에프들 말 많죠. 그리고 여기 4인방 나왔는데 코스모 신소재네요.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얘는 뭐 아직 근데 크게 가격을 뛰질 않기 때문에 어차피 4인방이에요. 4인방. 이게 최고 싸고 만만하죠. 이게 싸고 만만한 이유가 있어요. 왜? 아직까지 뭐 23년대에 이제 7만 톤 정도, 남들은 15만 톤 뭐 이렇게 했는데 7만 톤 반밖에 안 된다네. 가격이 쌉니다. 네, 그 뭐 주식수 3,000주에. 그렇지만 얘도 계속 늘려간다. 여기 뉴스를 보면은 코스모 신소재 LG 에솔의 하이엔드 NCM 양극재 공급 추진이에요. 추진. 아직 뭐 공급을 한다는 게 아니고 공급제를 추진한다는 거예요. 코스모 신소재가 주가 강세다. LG 에너지 솔루션과 손잡고 니켈 이거를 근데 뭐 양극재를 개발한다는 소식, 개발한다는 거지 아직 만들었다는 건 아니에요. 엘앤에프가 있잖아요. <laughs> 전기차 배터리는 하이엔드 양극재다. 그래갖고 뭐 얘네도 조금 앞으로 계속해서 만들어내면 2차 전지는 돈은 번다. 돈은 번다. 수익은 날 수 있다. 예, 코스모 신소재를 그래서 이거는 뭐 아직 가격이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지만 원래 뭐 이런 안 올라간 종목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챙겨야 되는데 안 올라간 종목은 또 잘 안 올라갑니다. 여기 바닥이 이제 26,000원부터 마찬가지로 이것도 46,000원까지 가격이 올라왔어요. 26,000원부터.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2차전지 양극재 종목은 다 올라가는 거예요. 쉽게 보면 이게 6월달에 6월달.
올해 6월 달부터 25,000원에 있던 게 두 달 만에 54,000원까지 올랐다. 꽃배기가 더 오른다. 앞으로 약간의 조정들은 있겠지만 지금 지수가 떨어질 때가 좋은 찬스다. 지금 지수가 떨어지면서 가격은 자연적으로 그냥 흘러내리고 있다. 흘러내릴 종목이 아닌데 지수가 떨어지면서 외국인이 팔고 도망들을 가다 보니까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진다. 이 기회다, 기회. 요번이 기회인 거다. 자, 여기 얼마예요? 자, 41,000원이에요. 얘네는 보면은 이 박스권을 한창을 7월 19일부터 8월 6일까지 이렇게 박스권에 형성을 해서 가격이 또 뛰고, 뭐 이게 LG에너지솔루션 뭐 저거 한다고 추진한다고 하는 게 가격이 올랐다 지금 떨어지는데, 어차피 뭐 바닥은 여기다 30,000원이지만, 자, 여기까지 36,000원대까지는 한번 떨어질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자, 이 틈에서 잡아놓고 최소한 1년을 기다리면은 2차전지 양극재 종목에서는 내년에도 무조건 간다. 내년에도 무조건 간다. 제 생각이에요. <laughs> 이렇게 생각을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맨날 주식 투자해서 돈을 잃냐? 그러니까는 이렇게 성장주 앞으로 계속 갈 수 있는 종목 당연히 조정은 들어온다. 올라가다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거를 그냥 참고 이겨내면은 존버로 가다 보면 이런 종목에서 1년을 봤을 때 내가 투자한 1년을 12월 달에 정리를 할 때 이런 종목에서 수익이 났다. 분명히 수익이 났다. 왜 진작에 이런 종목을 안 사놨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갈 수 있는 종목, 자, 2차전지 양극재 어차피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지만 앞으로 미래 먹거리, 미래 성장성 이걸 보고서는 2차전지 양극재 지금은 뭐 어차피 올해가 1월 달부터 8월 달 이제 3분기에 들었기 때문에 지금 모가지까지 올라온 상태예요. 주식들이 이제 목까지 다 올라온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허리까지 떨어지냐 무릎까지 떨어지냐 아니면 4분기에 내 머리 꼭대기까지 더 치고 올라가냐 그거를 판단했는데, 지금 주식을 사기는 솔직히 가격들이 이 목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비싼 가격은 맞아요. 비싼 가격은 주가가 지금 비싼 가격이 맞고, 지수가 3,000 이하로 떨어져서 조정을 거친 다음에 그 가격이 쌀 적에 자, 허리에서 자꾸 들어오는 지금 조정이 되레 기회다 이 얘기예요. 지금 조정체 지수가 떨어지면서 조정이 들어온 게 모든 가파르게 오른 종목에 내가 허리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지. 지금 주가가 목까지 다 올라왔는데 이 조정장에서 허리까지 떨어지면 허리에서 잡으면은 최소한의 목까지는 다시 올라오고 4분기에 머리까지 올라가는 종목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뭐 좀 비싼 면들은 있어요. 너무 가파르게 다 꽃배기 이상 올랐으니까 참 들어가기 겁나죠. 야, 이렇게 들어갔다 뚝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그렇지만 그 생각하지 말고 내가 1년, 2년을 끌고 간다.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2차전지 양극재가 몇 년까지는 앞으로 4년, 3년까지는 충분히 돈 수익을 앞으로 따블은 나오겠죠. 그런 생각을 하고 뭐 내년 후년부터는 메타버스 종목 뭐 그런 종목, 내후년부터는 또 고체연료 그쪽에도 신경을 쓰는 게 좋고요. 자, 이제 앞으로 대선이 200일 남았습니다. 200일. 자, 이제는 대선 관련주도 슬슬 들어가 볼 때가 됐어요. 대선 관련주 뭐 10월 달부터는 대선 관련주 지금부터 들어가면 너무 오래 걸리죠. 내년 3월이니까 길게 가야 되는데 뭐 그래도 한 10월, 12월 달에는 대선 관련주에 들어가야 된다. 역시 민주당 이낙연, 이재명 씨 종목이 최고 유력하지 않겠냐. 그리고 뭐 야권 쪽에서는 아시죠? 검찰총장 나오고 윤석열이 그 테마주가 뭐 최고의 불은 한 번씩은 품겠다. 이런 생각을 제 나름대로 합니다. 제 나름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냥 재미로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그냥 재미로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자, 오늘도 뭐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미래 먹거리에 투자를 해놓고 장기적으로 가자. 오늘의 주제는 2차전지 양극재의 장기적 투자가 수익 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자, 화이팅 하시고 좋은 주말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